함께 쓰이는 단어들 collocation. 오늘은 가능성을 뜻하는 likelihood와 함께 쓰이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. 가능성이 높다고 할 때 high, great, strong 이런 기본 단어들 생각할 수 있는데 특히 likelihood는 every likelihood, all likelihood 이렇게 얘기해도 가능성이 매우 크고 높다는 의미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말은 그 회의가 다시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고요. 여기 나오는 표현 in all likelihood는 관용 표현으로 다음에 나오는 문장 전체의 내용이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그 팀이 챔피언십에서 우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이 되죠. 그 다음에 가능성을 높이다라고 할 때는 동사 increase, raise, 그리고 최대화한다는 maximize를 생각할 수 있고요. 반대로 가능성을 낮춘다고 할 때는 그 단어들의 반대말인 decrease, reduce, 그 다음에 minimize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likelihood를 주어로 잡고 가능성이 커진다, 작아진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동사 grow라든지 diminish 같은 걸 쓰면 되죠. 그래서 이 문장은 사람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지면 변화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뜻이 됩니다. 저희 프랙티쿠스 도서를 통해서 영어 능력을 중급 너머로 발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.